안녕하세요. 말씀 묵상과 기도의 강태우 목사입니다. 오늘은 양들을 잡아먹는 거짓 목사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의 만나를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아멘. 어제 군포에 있는 한 교회 전도사님이 교회 문제로 상담을 하면서 교회 장로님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담임 목사와 장로의 재정 비리를 알고 문제 제기한 장로님과 안수 집사님이 고발되었는데 노회에서 재판 결과 출교를 당했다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조언을 구했습니다. 오후에 출교를 당한 장로님과 통화를 했는데 담임 목사가 은퇴를 이제 하게 되는데 은퇴 전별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교회 건물과 부지를 팔려고 하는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몇 년 전에도 교회 재정 문제를 제기했던 장로님이 면직되고 교회가 시끄럽게 되었는데 이때부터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났다고 합니다. 지난주 목요일에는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엄청 비가 많이 왔습니다. 폭우가 쏟아지는데 경기도에 있는 한 대형 교회의 집사님께서 직장을 퇴근하고 교회로 찾아오셨습니다. 집사님께서 강남까지 저를 찾아오신 이유는 몇 달 전에 교회의 담임 목사가 교회 여자 성도와 부적절한 처신을 한 것이 드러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교회가 분쟁 가운데 빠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제게 이제 연락을 해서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교회의 또 다른 집사님과 전화통화를 한 주 전에 했는데 전화통화를 하면서 어떻게 목사가 이럴 수 있냐며 이제 교회를 떠나야 하는 것은 아닌지 매주마다 너무 고통스럽다며 이제 우셨습니다. 몇 시간 그 집사님과 교회 이야기를 들었는데 참으로 안타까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듣기에는 담임 목사의 그 부적절한 처신의 정황 증거는 너무 많이 넘쳐나는데 실제로 사실을 입증할 만한 결정적인 증거는 없었습니다. 이 의심 정황만으로는 교회법은 물론이고 세상 법으로도 갱신을 하겠다는 쪽이 명분을 가지고 싸우는 것도 이기는 것도 힘들어 보인다고 솔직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일 좋은 것은 지금이라도 담임 목사가 회개하고 사임하는 것인데 오히려 지금은 말도 안 되는 해명을 하면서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물론 담임 목사 입장에서 본인이 해명한 것이 사실이라면 현재 상황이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그 해명을 믿을 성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 보입니다. 저도 같은 목사이지만 개인적으로 양들이 싫다는데 뭘 위해서 그 담임이라는 자리가 뭐라고 이렇게 차지하고 버티고 있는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버티고 있는다고 분쟁 상황이 해결될 리도 없고 그 사안이 다른 문제도 아니고 여자와 관계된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성도들은 양쪽으로 나뉘어서 점점 갈등의 골이 깊어가고 상처만 많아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는 만신창이가 될 텐데 말입니다. 이렇듯 대부분의 교회 분쟁들의 원인이 담임 목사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양을 먹이고 사랑으로 양들을 돌봐야 하는 목자가 오히려 양을 잡아 살과 피를 먹고 그것도 모자라서 가죽까지 벗겨 먹으려고 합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이니 또는 교회를 지켜야 한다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허울 좋은 말이고 오히려 교회를 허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순진한 성도들만 불쌍합니다. 실제로 담임 목사만 내려놓으면 갈등 상황이나 분쟁 상황이 쉽게 해결될 수 있는데 그 자리를 버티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복잡해지고 갈등이 깊어지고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오랫동안 지속되게 됩니다. 목사는 늘 세 가지를 준비해야 한다고 합니다. 첫째는 설교 준비, 둘째는 이사 준비, 셋째는 죽을 준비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 목사들은 이사 준비는커녕 버티기로 일관하고 죽을 준비는커녕 노후 준비로 분주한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한다면 설사 자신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더라도 일단 사임하고 떠나는 것이 목사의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본인이 교회 분쟁의 원인이 된 자들일수록 더 물러나지 않기 위해서 버팁니다. 끝까지 버티고 결국 성도들이 눈물을 흘리며 교회 갱신을 외치며 싸우다가 떠나가게 됩니다. 어제 상담한 교회도 300명에서 350명 정도의 성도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250명 넘게 떠나고 이제 50명 정도만 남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교회 재산을 차지하기 위해서 양들이 떠나면 슬퍼하기보다 속으로 쾌재를 부르며 바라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늘 7장에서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도 그들을 양을 돌보는 목자가 아니라 양을 잡아먹는 이리라고 경고하십니다. 이리들은 성도들이 눈물을 흘리며 아파하는 것이나 교회를 떠나든 말든 이런 것은 안중에 없습니다. 오직 어떻게 하면 이 양들을 잡아먹고 그리고 혼자 그 먹이를 독차지할 것인가를 궁리할 뿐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도 34장 3절 4절에서 거짓 선지자들을 책망합니다. 너희가 살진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또 여러분의 교회는 안녕하십니까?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아파서 신음합니다. 대부분의 교회 분쟁이 담임 목사로 비롯되었습니다. 성도들이 땀과 피와 눈물과 헌신으로 세운 주님의 몸된 교회를 그들이 사유화하려고 합니다. 성도들의 살과 피를 먹은 것도 모자라 가죽까지 벗기려고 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23절에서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교회 문제를 겪으며 많은 시간을 눈물을 흘리며 잠 못 이루며 보냈습니다. 신대원을 다니며 성도의 가장 큰 축복은 선한 목자를 만나는 것이고 성도의 가장 큰 불행은 거짓 삯꾼 목사를 만나는 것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속상하고 마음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교회 분쟁을 겪는 성도들의 상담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도 목사로서 늘 죄송한 마음입니다. 거짓 목사들과 불법을 행하는 교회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또한 거짓 목사로 인해서 인생을 빼앗긴 상처받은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그리고 무엇보다 선한 목자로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간구합니다. 많이 힘드실 텐데 힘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여러분의 교회에 그리고 여러분의 그 삯꾼 목사에게 임하길 함께 응원하며 기도합니다. 오늘의 기도를 보겠습니다. 첫째, 교회 갱신을 하는 성도들에게 하늘의 위로와 그리고 분별력, 영적 분별력과 그리고 새 힘을 주셔서 주님이 머리 되신 교회로 건강하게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둘째, 삯꾼 목사, 거짓 목사들이 더 늦기 전에 회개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하게 하옵소서. 셋째, 거짓 목사 불의한 교회로 상처받은 많은 양들, 영혼들이 치유하여 건강을 그리고 신앙을 회복하게 도와주옵소서. 이상과 같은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한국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로 회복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